혹시 지금 최고의 음질을 제공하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고 계신가요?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Explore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 이 스피커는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바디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멋진 인테리어 소품이 됩니다.
Artlist.io.
크기는 355ml 똥캔 정도로 캠핑이나 등산 같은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음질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며 특히 고음을 강조하여 자연스러운 해상력과 입체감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 수명도 최대 27시간으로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으며 블루투스 5.2 기술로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자랑합니다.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멀티포인트 기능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Explore는 당신의 음악 감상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